다음은 감사 법무 담당관 소관 2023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전인순 감사법무 담당관님께서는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소관 2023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법무 담당관 전인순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최호섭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설명에 앞서 팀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김보석 청렴감사팀장입니다. 김정현 조사팀장입니다. 조은정 의회법무팀장입니다. 지금부터 감사법무 담당관 소관 2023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1조 결산 총괄입니다. 23년도 일반회계 총 예산 현액은 4억 435만 7천 원, 지출액은 4억 235만 8,270원, 집행 잔액은 199만 8,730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비율은 지출액은 99.5%이며 이월액은 없으며 집행 잔액은 0.5%가 되겠습니다. 각 단위 사업별로 설명드리면 행정감사 및 조사와 청렴정책 등을 추진하는 청렴하고 신뢰받는 공직문화 조성 업무는 예산 현액 9,842만 2천 원에 99.8%를 집행하였고, 의회 자료 제출과 법무 송무 교육 등과 관련된 자치입법은 예산 현액 830만 원에 99.5%인 825만 4,600원을 집행하였습니다. 고문 변호사 운영과 소송에 필요한 변호사 수임료 등 소송 사무 처리는 예산 현액 2억 4,060만 원에 99.5%인 2억 3,945만 9,400원을 집행하였고, 법무 소송 분야 전문 인력 운영을 위한 인력 운영비는 예산 현액 2,345만 5천 원 중 2,342만 4,440원을 집행하였습니다. 부서 행정 기능을 원활히 수행하기 위한 사무관리비와 여비 등 운영비로 사용되는 기본 경비는 예산 현액 3,001만 원에 98.1%인 2,943만 6,430원을 집행하였고, 부서 운영 기본 경비는 예산 현액 360만 원 중 99.7%인 359만 700원을 집행하였습니다. 다음 이용, 전용, 변경 및 이체 내역입니다.
이용 현황과 전용 현황은 해당 사항 없으며 변경 현황으로 국제화 여비 사용을 위하여 기본경비 국내 여비에서 154만 9천 원을 변경 사용하였고 국내 여비 사용을 위하여 기본경비 사무관리비에서 249만 6천 원을 변경 사용하였으며 청렴정책 행사 운영을 위하여 청렴정책 추진 사무관리비에서 189만 8천 원을 변경 사용하였고 행정감사 및 조사 우수사례 벤치마킹을 위하여 행정감사 및 조사 사무관리비에서 93만 7천 원을 변경 사용하였습니다. 이체 현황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 2월 사업 내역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 집행 잔액 내역입니다. 행정감사 및 조사 등 7개 분야의 사무를 추진하면서 199만 8,730원의 집행 잔액의 원인은 지출 잔액입니다. 세부 내역으로 행정감사 및 조사에서 9만 100원, 청렴정책 추진에서 13만 9,200원, 자치입법에서 4만 5,400원, 소송 사무처리에서 114만 600원, 법무 소송 분야 전문 인력 운영에서 560원, 기본 경비에서 57만 3,570원, 부서 운영 기본 경비에서 9,300원의 지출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23년도 감사 법무 담당관 소관 세출 결산안에 대하여 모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인순 감사본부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관계공무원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근배 위원님.
박근배 의원입니다. 의회 법무팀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그 소송사무 처리할 때 그 집행잔액이 110만 원이 넘게 나왔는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이렇게 잔액이 된 겁니까?
네, 소송사무 의회 법무팀장 조은정입니다. 소송사무 처리에는 그 각종 행정사무 감사할 때 책자 제작이라든지 각종 운영비에 지급되는 그 기본 운영비에서 전체를 쓰고 남은 그 잔액입니다.
책자 만들 때 쓰는 거. 예.
예, 책자 만드는 자료 및 그다음에 교재, 송무 실무교육 교재 등 그런 자료를 제작하고 남은 금액입니다.
22년도하고 23년도에 달성 비율이 23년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네.
그거는 어떤 소송 중에 악성 소송이 많았던 겁니까?
네.
네.
소송 수행 승소 실적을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2022년에는 목표를 70%로 삼았다가 실적이 82%가 되면서 117%를 달성을 했는데 이때는 화해 공고 실적이라 그래서 그때는 화해 공고 달성률이 8건이었는데 2023년도에는 화해 공고 건수가 13건으로 되면서 그 목표 실적이 59.5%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결국은 이게 실적이 훨씬 더 좋아진 승소 건수가 훨씬 더 많아진 건수이기 때문에 달성률은 떨어진 걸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른 의원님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그 뭐 감사법무 담당관실에서는 집행잔액 부분을 좀 보면 뭐 청렴하고 신뢰받는 공직문화 조성 뭐 이런 것들은 뭐 99.8%, 뭐 집행잔액이 거의 뭐 한 20만 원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봐서는 뭐 예산이 좀 효율적으로 집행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 이제 근데 기본 경비에서는 이제 상대적으로 한 1.9% 정도 집행잔액이 좀 남아 있어요. 한 57만 원 정도? 이제 다른 항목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편이긴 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집행잔액 비율은 좀 적은데 이 부분은 기본 경비가 그래서 아까 뭐 변경이나 그 변경 현황을 봤을 때도 기본 경비에서 이제 그 이게 전용이 된 건가요? 변경이 된 건가요?
네, 변경 사용하였습니다.
변경인 거죠.
예.
그렇게 변경되어서 사용했는데도 조금 집행 잔액이 좀 있었다는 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기본 경비는 좀 느슨하게 잡은 편이 아닌가 싶어서 뭐 그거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한번 해보시죠.
예, 그 작년에 저희가 좀 변경을 했던 이유는 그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현장 출장이라든지 뭐 조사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좀 자제를 하고 그 사무실에서 했다가 작년에는 좀 현장 위주 뭐 조사라든지 좀 이런 게 많았습니다. 출장이 좀 많아졌고 교육이라든지 워크숍이라든지 이러는 것도 직접 참여하는 게 좀 많아져가지고 그 여비 사용을 위해서 이제 변경을 했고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좀 탄탄하게 산출 잡아가지고 내년부터는 좀 더 효율적으로 집행하도록 하겠고요. 그 기본 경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산 취득비에서 조금 남은 건데요. 자산 취득비 작년에 냉장고와 문서 세단기와 전기 온수기를 구입하고 남은 잔액으로서 그러니까 그 잔액입니다. 그래서 좀.
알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더 질문하실 의원님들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감사본부 담당관 소관 2023 회계연도 결산 승인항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전인순 감사본부 담당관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